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암으로 사망한 여성의 사십칠 퍼센트는 난소암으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난소암은 조기에 발견해 치료하면 완치율이 팔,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지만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이 없어 발견이 어려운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난소암에 대하여 김재율, 김점순 두 기자가 이병삼 경희한의원장인 이병삼 한의학 박사에게 자세히 문의해봤습니다.
여성암 사망률 일 위는 뭘까요?
네, 여성암이 많이 있죠. 그런데 이 여성암 중에서 음, 사망률이 가장 높은 거, 이것은 난소암이라고 합니다. 무려 사십칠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여성이 암으로 사망하는 그런 질환 중에서 난소암이 차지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제일 많은 게 이제 난소암, 그 다음에 자궁의 경부, 경부, 자궁경부암 여러분들 많이 알죠? 자궁의 입구 쪽에서 발병하는, 그 다음에 자궁의 몸통, 그래서 자궁의 이제 몸통 채자에서 자궁의 체암, 그리고 그 다음이 유방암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난소암이 정말로 사망률이 높은 이유는 초기에 증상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난소가 뭐 결국은 이제 아랫배 쪽에 우리가 배를 공손하게 손을 얹었을 때 공수한다고 하잖아요. 되게 이제 음, 벨트의 버클 아래쪽에 있는 좌우의 난소가 아주 작죠. 이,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굉장히 작은데, 음, 그쪽에서 암이 발생해서 이미 증상이 어, 내가 느낄 수 있을 정도다. 결국은 이제 아랫배의 통증이죠. 통, 복통이나 뭐 질의 출혈이나 뭐 생리의 이상 이런 것이 와서 왔을 때는 사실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평소에 그 이 소화가 잘 안 된다, 복부가 좀 불쾌하다, 좀 배가 빵빵한 것 같다, 어, 이런 경우는 사실 되게 소화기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 만약에 폐경 이후의 여성에게, 어, 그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한번 신경을 써야 되고, 그리고 임신을 해본 적이 없거나, 아, 이렇게 또 고령의 사람들이 많이 걸리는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꼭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췌장암, 난소암이 정말로 치료 성적이 매우 낮을 수밖에 없는 것은 초기에 증상이 별로 없어서 그렇다. 그러면 임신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여성은 난소가 쉬지를 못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유방암에도 걸리는데, 유방암에, 유방암도 결국은 임신을 해서 출산을 하게 되면 모유가 생산이 되면서 모유가 나오는 그런 길, 그게 이제 유방의 유관이죠. 근데 임신 출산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면 그 유관이 한 번도 사용이 돼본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유방암 중에 상당한 그 유관암, 어, 그것이 어, 미혼 여성이 많다고 하고, 또 난소도 임신의 기간에 또 출산하면서 모유수유하는 기간에는 난소가 쉴 수가 있어요. 배란을 안 하고 쉴 수 있는데 쉬지를 못하기 때문에 난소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과부하가 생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난소에 생기는 병들 폐경이 되기 전까지는 뭐 그렇게 악성의 난소암은 흔치는 않아요. 그래서 뭐 기능성 난, 낭종이나 또 자궁 내막종 이런 것은 심한 뭐 양성이기 때문에 악성은 아니니까 어 괜찮지만, 여러분들 폐경 이후에 어 난소에 혹이 생겼다, 그리고 좀 이게 고형성으로 단단하다, 어 이러면은 음 잘 유심히 관찰하면, 추이를 관찰하면서 난소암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고, 또 여러분들 주위에, 주위가 아니죠, 이제 가족, 가족력이 있을 때는 꼭 여러분들이 좀 긴장하고 정기적인 이 검사, 체크업을 해서 난소암에 대해서 꼭, 음, 경각심을 가지고 대처를 해야 됩니다. 그럼 이 예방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은 하복부의 어떤 기혈순환 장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이게 양성 종양이 됐던 악성 종양이 됐던 결국은 어떤 형체가 생긴다는 것은 차서 얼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계속 뭐 우리가 앉아서 좌식 생활을 하고 직장 생활 뭐 하면서도 계속 앉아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한 번이라도 자꾸 일어나고, 그리고 이 복부 쪽의 순환을 위해서 뭐 stepper나 훌라후프나 뭐 ellip, elliptical trainer 뭐 이런 걸 많이 하시고, 걷거나 뛰거나 그래서 복부 쪽의 순환을 좋게 해주는 방법이 가장 좋고, 평소에 생리통이 있다거나 하복부에 냉증이 있다거나 또 생리 관련해서 월경통이 있다거나 이런 분들은 특히 조심하시고 그러한 것을 한의원에 오셔서 미리미리 해결하면 난소암의 어, 이 발생률도 충분히 낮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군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